힐링 포인트를 얘기하자면 이 안에서 캠핑도 즐길 수 있고 바베큐도 드실 수 있고 오셔서 영화 한 편 보고 가시고 아침에 눈 뜨시면 차 한 잔 마시는 이런 카페 같은 공간, 또 밤에는 아일랜드 식탁에서 가족들하고 뭐 담소도 나눌 수 있는 공간, 정말 누구한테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좀 그렇게 활용하셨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량씨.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작년 여름이었나요?
네, 작년 여름 유월에 찍었죠, 유월에.
네, 그때, 아, 맞아요. 그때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디어반 홍천을 방문했었는데, 그때도 이집두집 반응이 되게 좋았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다시, <laughs> 네, 다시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전화도 많이 오시고 계약도 많이 하셨습니다. 아유, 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러면은 오늘은 어떤 집을 소개해 주시려고 이렇게 다시 초대를 해주셨나요?
그러니까 저번에는 A타입 복층 타입을 보셨고, 그때는 단층 타입 열세 평짜리 B타입을 못 보셨는데 그게 지금 다 완성이 돼서 한 번 더 소개를 해드리려고 왔고요.
네. 어, 네.
그 다음에 그때는 와서 보셨을 때 아스팔트라든가 이런 게 없었어요. 근데 이제 토목공사도 거의 구십구 퍼센트 지금 완료된 상황이라서 한번 좀 소개하고 싶어서 또 초대를 했고,
어, 맞아요. 네. 음. 네, 지금 여기가 단지 진입, 진입로잖아요.
네, 진입로입니다. 팔 미터 도로고요.
네, 되게 넓어요.
네, 팔 미터.
진입로부터.
네.
네, 그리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훨씬 더 그때보다 정돈된 느낌이 들거든요.
그렇죠. 아무래도 뭐 깔끔하게 하려고 많이 신경 썼고요.
네. 어, 네.
그래서 여기 입구에 차단기도 이제 설치될, 양방향 차단기가 설치될 예정인데 다 배선까지도 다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라 최종적으로 갖다 얹히기만 하면 됩니다.
네. 아, 네.
네, 여기는 이제 저희 스물네 개 필지 중에 한 필지인데 이 단지 분들 이용하실 수 있는 커뮤니티 공간이에요.
인가요? 네.
그래서 위쪽으로는 수영장하고 또 창고 겸 공용 화장실을 지금 설치를 해서 뭐 수영하신 분들도 쓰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창고에는 이제 아무래도 전원주택 생활을 하시다 보면은 여러 가지 뭐 집기들이 많이 필요하실 텐데 그런 것도 저희가 다 구비를 해서 같이 공동으로 이용하실 수 있게끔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음, 네. 네. 어, 네. 아, 지금 여기가 홍천이잖아요.
네. 네.
지금 다 사면이 산이고 풍경이 너무 좋아요. 공기도 너무 맑고요.
네, 맞아요.
네.
지금 뭐 저희도 여러 땅을 보면서 이제 선택을 했는데 이렇게 사면이 다 산이 있고, 그리고 뭐 오시면서 느끼셨겠지만 양양고속도로 동홍천 아이씨에서 또 삼 분 거리에 진입을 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차선 도로를 바로 끼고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계곡을 이렇게 인접한 땅이 없더라고요.
음. 네. 아, 맞아요.
그리고 또 여기 하나 자랑이 동홍천 아이씨부터 이제 길 끝까지 유해시설 뭐 축사라든가 이런 게 전혀 없어서 상당히 쾌적하게 쓰실 수 있는 단지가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대표님, 또 뒤에 보니까 집들이 참 많아요.
네.
그래서 다 예쁘고 카페 같고 이런 느낌이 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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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저희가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스물세 집 정도 최대 들어올 예정인데 그 중에 이제 네 채가 완성이 됐고요.
네. 음.
또 이제 삼월 말부터 이 차 공사가 들어가게 되면 또 한 일곱 채에서 여덟 채 정도가 지금 뭐 한 유월 전에 입주가 되고 올 말 되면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입주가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 들어서. 그러면은 오늘 소개해 주실 B타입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맞아요.
그럼 그 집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가시죠.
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B타입은 이제 단층형 구조고, 어, 바닥은 열세 평이고요.
네.
그리고 외관으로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박공형인데 일반적인 그냥 일반 기본 박공형이 아니라 약간 비대칭으로 해서 디자인도 좀 신경을 썼습니다.
네. 어. 그러면 비대칭 박공형 지붕이네요.
맞습니다.
저는 저 멀리서 걸어왔을 때부터 저 지붕이 너무 예뻐서 눈에 띄었거든요.
네, 맞아요.
오, 그러면은 한번 더 자세히 이 집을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골조는 어떤 걸 사용하셨어요?
저희는 이제 목조주택 골조고요.
네.
외부는 스타코로 마감을 했고, 단열은 아무래도 강원도 지방이다 보니까 저희도 사실은 단열에 가장 신경을 많이 썼고요.
오, 그쵸.
수성 연질폼이라고 폼 방식으로 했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공부한 바로는 지금 현재 나오는 단열재 중에서는 가장 좋은 거를 선택을 해서 썼습니다.
어, 네. 네. 음. 그러면 그 수성 연질 폼이 벽에만 들어가 있는 거예요?
벽하고 지붕하고 다 천장까지, 그래서 아예 집이 밀폐됐다고 보시면 돼요.
오, 다 이렇게. 음. 네.
근데 단열을 그 연질폼으로만 끝난 게 아니라 저희는 이제 내단열하고 외단열로 썼기 때문에 뭐 일반적인 뭐 판넬보다 더 좋지만 안쪽에는 수질 연질폼으로 썼고 밖에는 이피에스 오티를 써서 외단열, 내단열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네. 음. 네 단열. 그리고 외장재를 보니까 되게 독특한 색깔을 좀 사용하신 것 같아요.
네.
이게, 어.
그러니까 요 색상으로 얘기하면 분청색인데 지금 좀 이따 다른 집 보시면 이제 색이 좀 다양해요.
네.
그런다고 해서 여러 가지를 쓸 수는 없고 한 다섯 가지 정도를 선택을 해서 소비자분들이 원하는 색으로 마감을 해드리고요.
음. 네. 아.
그 다음에 요 위에 보시면 요 예전에도 설명드렸던 이제 스테인리스 강판, 요런 것도 이제 소비자들 원하는 색상으로 해서 컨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음, 네. 음. 포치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지붕재는 어떻게 돼요?
리얼 징크입니다.
리얼 징크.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단열은 똑같이 수질 연질폼으로 하고 위에 이제 리얼 징크로 마감을 했죠.
네. 네. 그리고 지금 저희가 밟고 있는 요 데크 한번 소개 부탁드려요.
네, 이거는 이제 사실은 뭐 별도입니다.
그.
데크하고 이제 조경은 하시기 나름이니까 별도로 보시면 되겠죠.
아, 조경은 별도다. 아. 그러면은 나만의 꿈의 공간으로 한번 대표님 들어가 볼까요?
네, 한번 들어가시죠.
네. 네, 이렇게 현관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우! 네, 현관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A타입이랑 동일하고요. 뭐 입구부터 말씀드리면 저희는 입구 오시자마자 이렇게 일괄 소등을 할 수 있는 스위치를 설치를 해서 소비자분들 나가실 때 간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해놨고요.
네. 아, 네. 맞아요. 맞아요. 그 나왔는데, 어, 나 껐나? 싶었을 때 탁 이렇게 꺼는 좋.
음, 맞아요. 그러면 편하잖아요, 사실은.
맞아요.
그래서 선택을 했고요.
음. 어, 신발장이 거의 한 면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제가 B타입의 자랑은 사실 수납이에요, 수납.
네. 아, 또 왜 이렇게 현관이 환할까 싶었거든요. 그 이유가 뭘까요?
보통 이제 센서 등이 위에만 나오는데 저희는 이제 하부 센서까지 해갖고 간접 센서를 넣었어요.
네. 아, 아, 네.
그래서 좀 들어올 때 조금 더 포근, 예, 좀 더 포근한 느낌이 나실 거고요.
탁 터지는 느낌이 나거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는 다 바닥 난방, 저희는 이제 난방이 가스보일러를 통해서 습식 난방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어, 네. 네, 우측은 어떤 공간일까요?
이제 여기가 욕실.
아, 와, 깔끔하고 또 쾌적하고 그런 고급스러운 호텔 같은 욕실을 이렇게 연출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네.
조명도 좀 신경을 쓴 게 제가 한번 꺼볼게요.
어머.
이게, 이게 직접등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간접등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네, 맞아요.
와, 여기 밑에 간접등이 이렇게 쫙 깔린 거죠?
뭐 그러니까 뭐 간단하게 쓰실 때는 간접등 켜시고 쓰시면 되고요.
음. 네.
그리고 또 저희 아까 설명드린 대로 여기에 이제 바닥 난방이 돼요.
네.
그러니까 저희는 바닥 난방까지 다 습식으로 했기 때문에 방, 이 화장실 바닥도 따뜻하고.
네. 겨울철에도 네.
아, 그럼요. 근데 이제 건식을 쓰게 되면은 보일러가 안 들어가니까 오면은 항상 여-, 많이들 얘기하신 게 욕실이 추울 텐데, 그래서 저희가 이걸 이제 넣어서 욕실도 상당히 따뜻하게 쓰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보통 예, 뭐 샤워부스가 사실은 거의 없어요.
따뜻할 수 있고. 음. 네. 네. 파티션.
그래서 이런 걸 통해 갖고 물튀김 방지라든가 좀 고급스러움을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네. 네. 여기는 거울장인가요?
네, 슬라이딩, 슬라이딩 수납장.
뒤에 수납장이에요? 아, 아, 뒤에 이렇게 보관을 할 수 있도록.
네.
근데 이런 욕실 같은 데 보면은 이런 데 대-, 젠다이가 있어야 되고 수납이 더 돼야 되고 이런 걸 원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아무래도 세컨 하우스다 보니까 이렇게 욕실에 많은 수납장이 필요할까 싶단 말이에요.
네네네.
근데 요 정도여도 충분히 수납, 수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충분하죠. 네. 네, 그리고 뭐 좀 이따 보시면 뭐 창고도 있고 하니까 뭐 쓰시는 데는 제가 봤을 때, 그러니까 보일러실 겸 창고가 있는데 그거는 한번 이쪽으로 와보시겠어요?
네. 네. 뭐 창고도 있어요? 음. 네.
그럼 이 공간 이제 창고가 생기니까 이런 뭐 청소기라든가 이렇게.
네. 또 넉넉하게 이렇게 설계를 해주셨네요.
네, 넓어요. 이 정도면. 네.
그럼 보일러실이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그럼 평소에 소음 같은 거나 이런 게 좀 있나요?
네, 그렇죠. 아, 소음 잘 안 나더라고요. 저희도 지금 보일러 돌고 있는데 소음 안 나죠?
아, 네. 음.
네.
네. 하나도 안 나요. 이렇게 문을 닫아두니까.
그리고 한 번 더, 사실은 진짜 조용할 때는 소음이 아예 안 들리진 않는데 문까지 닫으면 그렇게 크지 않...
네. 음.
한번 방 또 한번 보시겠어요?
오, 방이 또 있어요?
네, 여기는 이제 방이 이렇게 따로 나와 있는 거고, 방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 이제 수납이, 수납장이 또 이렇게,
아, 네. 네. 이게 몇 자 정도 돼요, 수납이?
이게 네 자 반입니다.
네 자 반이.
네.
근데 저는 요게 수납장인지 몰랐던 게 매립식으로도 되어 있어서 더 깔끔한 것 같아요.
네, 매립식으로 되어 있고. 네, 맞아요. 그러니까 뭐 저희는 항상 얘기하는 이제 미니멀 모던을 좀 추구하고 있고, 좀 돌출 없이 모든 뭐 가전부터 해갖고 다 빌트인 개념으로 했기 때문에 마감이 딱 떨어질 거예요.
네. 네. 어, 맞아요. 네. 네. 지금 등도 보면은 다 매립등이고, 그러니까 눈에 거슬리는 게 없으니까 참 편안한 느낌을 주는 것 같고요.
다 매립등으로 들어갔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또 우측에는 뷰를 볼 수 있는 예쁜 또 큰 창호가 있어요.
음. 맞아요.
네.
그러니까 알루미늄 샤시창인데 단열바가 다 들어가 있는 거고요.
네.
중부 일 지역의 단열 기준을 다 적합한 걸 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또 이렇게 들어서면은 어, 거실 겸 주방이 이렇게 나오네요.
네, 맞습니다. 대면 주방을 만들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보통은 아일랜드가 없으면 이제 이런 인덕션이라든가 가스레인지 같은 경우에 뒤쪽으로 가게 되면 주부님들은 아무래도 등을 지니까 이제 그런 걸 없애려고 이런 대면 주방을 하다 보니까 이 자연스럽게 인덕션도 앞으로 오고, 이 스퀘어 후드거든요.
음, 네. 네. 그쵸. 음. 네. 아. 네.
이것도 이제 앞으로 와서 같이 가족들하고, 그러니까 크
아. 이렇게 등을 지고 하는 게 아니라 가족들과 같이 소통하면서 이렇게 요리를 할 수 있도록.
그쵸. 맞아요. 네.
어, 그리고 이게 아일랜드 식탁인데 꽤나 커요. 그리고 네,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구조라서 네.
뭐 크게 했어요. 네, 무릎도 들어갈 수 있어서 편하시고요.
음.
그러니까 같이 식사하시면서 옆에서 음식도 같이 하시면서 쓰실 수 있게끔 구성을 했습니다.
네. 여기에 있는 그러면은 전자 제품 같은 것들은 다 기본인가요?
네, 기본, 예, 설명드리면 삼성 이제 비스포크 투도어 <laughs> 투도어인데 이런 것도 저희가 색깔을 선택을 하실 수 있게끔 해놨고, 그 다음에 이것도 비스포크예요, 삼성 거.
가전제품이나? 오, 이거 비싸거든요. <laughs> 네. 네.
이것도 이제 yellow, green, charcoal이 있거든요. 이런 것도 좀 선택하실 수 있게끔 했고, 그 다음에 드럼 세탁기 들어가 있고요.
어. 네. 네, 드럼 세탁기.
그 다음에 요 이제 주부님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백조 싱크 사각볼.
음. 근데 이 사각 싱크볼을 썼다가 다른 싱크볼 정말 못 쓰겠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이 사각 싱크볼 진짜 좋아하시거든요.
좁아요, 좁아. 예, 예, 맞아요. 이게 활용도가 좋더라고요.
네, 이렇게.
그리고 가격도 일반 볼보다는 비쌉니다.
또 이 집이 이렇게 눈이 편안하고 좋지 했는데 천장이 이렇게 사선의 모양을 살리면서 또 목재를 사용하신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자작나무를 사용했고요.
오.
그래서 조금 그냥 일반적인 뭐 벽지라든가 하면 좀 밋밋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오셨을 때 또 펜, 또 펜션처럼 또 별장처럼 여러 가지 이제 다양하게 연출하고 싶어 갖고 위에는 좀 자작나무를 했고요.
네. 음. 네. 네.
아까 말씀하신 등 같은 경우에도 다 매립이랑 간접등, 제가 한번 이렇게 매립을 끄면 간접등만 켰을 때, 네네네.
다 매립이에요. 오. 분위기가 확확 바뀌네요. 또 그러면은 저희가 밟고 있는 이 바닥재는 어떤 걸 사용하셨어요?
이게 이제 강폭 강마루예요.
마루인가요?
가-, 그러니까 이제 마루가 이제 보통 이제 이런 세컨하우스 하시면 이제 습식 난방을 안 하고 건식을 하게 되면은 보통 이 강마루를 못 깔아요.
어. 네. 네.
저, 장판을 깔 수밖에 없는데 저희는 습식으로 하다 보니까 마루 중에서는 그래도 강마루가 가장 노멀하면서 좀 고급스러움이 연출할 수 있는 마루이기 때문에 이걸로 했습니다.
그쵸, 그쵸. 네, 맞아요. 아니, 색상도 너무 예뻐요.
네, 지금 보시면 저희가 대부분이 다 화이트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천장하고 바닥에 포인트를 준 겁니다.
아, 바닥만. 네, A타입에서부터도 느꼈지만 참 view가 너무 예뻐요.
네, 좋아요. 이게 그래서 그 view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통창하고 픽스창을 이렇게 이면으로 양면으로 해서 지금 선택을 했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이런 집에서 작게 작게 내면 답답해 보일 수가 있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개방감도 없고.
네, 네, 네.
근데 되게 과감하게 창호를 큼지막한 거를 네, 사용하신 것 같아요.
네, 네. 큰 거 거의 통창 개념으로 넣습니다.
네, 창호는 어떤 걸 사용하셨어요?
지금 이 창호 도어 같은 경우는 시스템 도어고요.
네.
지금 나, 현존에서 나온 건 제일 좋다고 해서 썼고, 그 다음에 이제 샤시 창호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 단열바가 들어간 창호입니다.
오. 네. 네, 이건 픽스창이죠.
네, 그건 픽스 창이고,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냉난방기가 지금 저희가 설치가 돼요.
오, 맞아요. 어, 네. 요것도 혹시 기본일까요?
아니, 기본인데 보통 이거를 안 하게 되면은 저희가 지금 이거 선택을 안 하게 되면 나중에 벽걸이라든가 스탠드를 쓰셔야 되는데 저희가 최초부터 그냥 제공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냉방만 되는 게 아니라 난방도 되는 거라, 음, 겨울철에.
아, 다행이다. <laughs> 네. 네. 아, 음, 따뜻함까지 느껴볼 수 있겠어요.
네. 그리고 하나 또 저희 자랑이 이게 제어예요.
네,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안에서만 제어하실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어플을 통해 갖고 외부에서도 이렇게 끄고 또 키는 거예요.
오, 오! 네.
그러니까 이제 오시기 전에 여름철에는 에어컨 한 삼십 분 전에 해놓으면은 시원하게 들어오시고, 겨울철은 또 따뜻하게 들어오시겠죠?
네. 음. 네. 그렇겠네요. 네. 어, 나만의 별장 한번 놀러 가볼까 했을 때 집이 춥거나 더우면 안 되잖아요.
아, 그럼요.
미리 켜두고.
왜냐면 또 이 온도 올리는 게 오셔갖고 올리려고 하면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
네. 아무래도 이제 세컨하우스다 보니까 이런 고급스러운, 좀 편리하고 고급스러운 그런 설정들을 많이 많이 집어넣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저희가 항상 오시는 손님들한테도 누수이 말씀드리는 게 와서 뭘 하시지 말고 그냥 힐링, 힐링.
네, 몸만 들어와라.
크면 클수록 자기의 노동력이 너무 들어가고 매일 상주하는 데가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 정도면 적합하다고 생각해서 이제 두 개 타입 뭐 열 평, 열다섯 평, 열세 평 이렇게 해서 저희가 구성을 한 겁니다.
네. 어. 지금 아직 해가 안 졌잖아요.
네.
근데 이 모습을 좀 밤에 보면 더 예쁠 것 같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좀 이따가 한 조금 있으면 이제 문주등, 저기 이제 아까 말씀드린 문주등도 좀 이따 켜지니까 그거 한번 같이 보시면은 되게 예쁠 거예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해가 지고 나서 이 밤에 오늘 보여주실 B타입의 주택의 모습은 과연 어떤 모습일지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이따 한번 보시죠.
네, 그러면 마무리 인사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이집두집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네, 디어반 홍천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